안녕하세요. 박정희 스토리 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형형색색 봄꽃으로 가득하고 초록이 우거진 화창한 봄날씨만으로도 행복한 요즘 저에게 작은 설레임이 생겼어요. 서울에서 태어나 쭉 서울에서만 살다가 작년 가을 경기도 양평으로 이사와 주택살이를 하면서 꼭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작은 소망이 드디어 이루어졌어요. 바로 텃밭 만들어 가꾸기. 정원 한켠에 한 평 반 정도의 아주 작은 텃밭을 만들었어요. 어느 정도 할 것인지 먼저 구획하고 삽을 이용해서 남편이 땅을 깊게 파줘서 흙을 뒤집어줬어요.
삽질 잘하네.
이때 돌들이 꽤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파준 흙에 비료와 퇴비를 뿌려 섞어준 후에 내기로 흙을 평평하게 만들어줬어요. 처음 해보는 거라 마냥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바로 모종을 심고 싶었지만 토양의 가스 배출이 이뤄져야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서 열흘 정도 놔뒀어요. 기다림의 시간이 지나가고 짜잔! 드디어 모종을 구입해왔어요. 고추, 토마토, 상추, 적로메인, 부추 등 병이나 해충에 강한 재배하기 쉬운 작물 위주로 구입했어요. 구입할 때 들은 팁으로는 한 뼘 간격으로 심으면 된다고 했는데 지금 보니 땅은 작은데 모종을 많이 사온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즐거운 마음으로 모종을 심어줬어요. 왕초보인지라 뿌리 다실까봐 애기 다루듯 살살 만져서 살포시 넣고 흙을 덮어 꾹 눌러주고 또 심고 또 심기를 반복. 이렇게 하나하나 심다 보니 수확의 기쁨을 맛보려면 역시나 뭔가를 심어 하나하나 관심을 갖고 정성을 들이며 매일 조금씩의 노력을 들여야 한다는 것을 다시금 느끼게 됐어요. 가장 중요한 건 뭔가를 시작한다는 것 그 자체라고 생각해요. 잘하던 못하던 뭔가를 시작한다는 것, 말이 쉽지 실행에 옮긴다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생각만 하고 실행하지 못하는 것들이 몇 개 있는데 늘 마음속에 숙제로 남아있네요. 농작물 역시 하루아침에 갑자기 커지지 않고 조금씩 자라나듯이 모든 시간을 갖고 느리게 성장하는 것 같지만 정성 들여 노력하고 인내하면서 기다리다 보면 좋은 결과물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핀 이유가 있네.
처음 하는 호미질이 어색했지만 뭔가를 심어 키운다는 설레임으로 이 생각 저 생각하며 힘든 줄 모르고 하나하나 심어주다 보니 어느덧 다 심어졌네요.
마무리로 물을 듬뿍 뿌려주고 드디어 미니 텃밭을 완성했어요. 모종을 심는 동안 짝꿍은 흙 속에서 나온 돌과 주위에 있던 돌로 테두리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줘서 더 근사하게 느껴졌어요. 고추는 추위에 약해 5월에 심어야 한다는 걸 뒤늦게 알았어요. 그저 잘 자라주길 바랄 뿐이죠. 검은 비닐을 덮어 수분 증발과 잡초를 막는다는 멀칭 작업도 생략하고 초간단 텃밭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작게 시작해보고 조금씩 넓혀볼 생각이에요. 모종 후 3일이 지난 후인데 치커리는 괜찮은데 쑥갓이 완전 시들시들해졌어요. 걱정했던 고추는 뿌리를 잘 내렸는지 잘 크고 있네요. 텃밭을 만들고 난 후 남편과 매일 아침마다 얼마나 자랐는지 살펴보는 즐거움이 생겼어요.
고추를 되게 많이 심었네. 그리고 이게 가지?
아주 조금씩 자라나는 변화의 모습을 보는 게 신기하고 재밌네요. 사실 저는 어떤 게 토마토인지 어떤 게 가지인지 이번에 모종을 보면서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옆으로 퍼져서 땅을 많이 차지하는 건 어떤 건지, 위로 자라는 건 어떤 건지 모두 이번에 알게 됐네요. 하나하나 모르던 걸 알아가는 재미도 있고 정서적으로도 좋은 것 같아 만들길 잘했다 싶어요. 일주일이 지난 후인데 적 로메인이 시들어 죽었어요. 물을 많이 줘서 그런 건지 적게 줘서 그런 건지 에휴, 주인 잘못 만나 커보지도 못하고 가버려서 안타깝네요. 안타까움을 뒤로하고 다음날 고추, 쑥갓, 케일, 적상추 모종을 추가로 사와서 적 로메인의 떠난 자리를 이것들로 군데군데 채워줬어요. 이번엔 건강하게 잘 자라주길 바라는 마음으로요. 한번 해봐서 그런지 두 번째는 심는 속도가 좀 빨라졌어요. 이렇게 추가 모종까지 하고 나니 어느 정도 꽉 찼다 싶었는데 친정엄마께서 상추 모종을 주셔서 또 심었네요. 아주 빽빽하게 모종 부자가 됐어요. 상추는 엄청 잘 자란다고 들었는데 아주 기대가 되네요. 땀 흘리며 열심히 밭일을 했으니 새참 먹어야죠. 찐 옥수수와 만들어 놓은 레몬청과 석류청에 시원한 물을 섞었어요. 서울에서의 늘 바쁜 삶 속에서 지내다가 도심을 벗어난 이곳에서의 약간은 느리고 한적한 삶이 정신적인 풍요로움을 느끼게 해줘서 아주 만족스러워요.
행복이란 게 거창한 게 아니고 매일 조금씩 내 마음을 편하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내 스스로가 작은 것에서부터 만족감을 느끼고 작지만 설레는 일을 일부러라도 만들어서 즐거워하고 정신적인 평온함을 느낀다면 우리의 매일매일이 행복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알찬 내일을 준비합니다. 이상 박정희 스토리TV의 박정희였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빨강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